안녕하세요, 순이입니다. 저희 오늘 기분도 꿀꿀한데 술이나 한잔하죠. 가시죠. 일단 이거랑 깔라만시랑 혹시 부족할지 모르니까 후레쉬 하나. 아사히 어딨어, 아사히. 콘치즈 해먹을게요. 스위트콘. 자, 그럼 간단하게 한번 안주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가자.
자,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스님 포차에 오신 걸 <laughs> 환영합니다. 자, 바로 먹죠. 제가 기분이 좋을 때는 칭따오를 마시고, 그리고 기분이 좀 우울할 때는 아사히를 많이 마시는데, 아사히를 요즘 안 파네요. 제가 아사히 마신 지 꽤 오래 되긴 했어요. 근데 안 파는지 몰랐어, 다. 괜찮은데? 이거 머리를 어떻게 할까? 제가 원래 오늘 화장을 안 하려고 했거든요? 화장을 안 하려고 했는데 편하게 편하게 술 먹으려고. 근데 그냥 기왕 카메라에 찍히는 거 화장을 했는데, 이 화장을 하면은 문제가 뭐냐면 자꾸 외모에 신경 쓰게 돼. 그게 좀 짜증나. 기왕 찍는 거 좀 예쁘게 나와야 할 거 아니야? 그리고 제가 이 모자를 샀어요. 이 벙거지 모자. 이거 처음 써보는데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스타일리시해. 괜찮죠? 자, 그러면 술을 바로 또 마시도록 하죠. 먼저 첫 잔이니까 가볍게 요거 깔라만시부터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잔은 뭐다? 원샷이다. 요거 여기 보시면은 150ml라고 적혀있거든요. 150ml. 이게 딱 150ml입니다. 완전 이과 감성 잔이죠. 그럼 150ml 한번 원샷 해볼까? 야, 150ml 따랐는데 벌써 반이나 줄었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자, 원샷. 아, 좋다. 콩나물국 좀 먹어볼게요. 뭐 그냥 그래요. 그냥 그래. 아, 여러분도 빨리 저기 마트, 편의점 마트 가서 술 좀 사오세요. 저랑 같이 마셔요. 자, 그럼 계속 마셔보도록 하죠. 이번에는 요거 집에 있는 위스키를 한번 <coughs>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스키는 위스키 잔에 따라 마셔야 제맛이지. 이거 조금 남아서 이거 다 먹을게요, 그냥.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먹어도 괜찮은데 저는 요거 이 레몬 토닉 워터로 하이볼을 해서 먹겠습니다. 가자. 하이볼이 제맛이지. 이거 원샷은 안 되고 아까우니까 천천히. 대박. 아, 탈리스커. 아, 진짜 탈리스커 이거 대박 맛있어. 진짜 이거. 이게 위스키지. 그 싱글 몰트 말고 뭐지? 싱글 몰트 말고 그 뭐라 그러지? 뭐 있잖아요. 그거 막 섞은 거 이상한 거. 저 그런 거 별로예요. 그 조니 워커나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저 그런 거 별로예요. 무조건 only single malt. 아, 진짜 대박이다. 자, 그럼 계속 마시죠. 안주요. 안주는 그냥 장식품이야, 장식품. 알잖아. 그래도 뭐 안 먹을 순 없으니 한번 이 콘치즈 맛을 한번 볼게요. 야, 이거 진짜.
아, 콘치즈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김치전. 김치전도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또 김치전을 되게 잘해요. 야, 근데 벌써 찌개 올라오는데? 이거지. 이게 사는 맛이지. Not bad. 그냥 괜찮습니다. 그냥 살짝 짜긴 해. 제가 계량을 안 하고 그냥 막 소금 같은 걸 그냥 들이붓기 때문에 좀 짠데, 원래 술안주로는 살짝, 아, 근데 너무 짜다. 원래 술안주로는 살짝 짠 게 좋은데, 근데 너무 짜다. 근데 <laughs> 너무 짜 이거. <laughs> 제가 원래 요즘 기분이 되게 우울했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술을 먹음으로써 조금 더 초심을 찾고자 초심으로 돌아가서 초심에서부터 다시 시작해보자, 그런 의미로 오늘 이 술상을 폈습니다. 술상을 폈으니까 또 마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은 후레쉬입니다. 후레쉬. 역시 남자는 후레쉬지. 후레쉬는 이 150ml는 안되고 절반 75ml 가겠습니다. Let's get it. 아, 잠깐만, 이거 너무 많은데? 이거 끊어 마실게요. 그래도 남자는 원샷이지. 원샷. 약 100ml, 100ml 원샷. 아, 나 어떡하지? 나 좀 배부른데? 약간 속이 배불러서 약간 속이 조금 니글니글한데 그럴 땐 하이볼. 아, 만능 소화제고요. 계속 가시죠. 너무 빨리 달리면 안 되니까 이번에는 깔라만시. 아, 제가 원래 이 톡소다였나? 톡소다 맞아. 저기 빈병 있다.
요거 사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그 마트에 없었어. 톡소다 보이세요? 잘 안 보이네. 빛 때문에 잘 안 보이네. 톡소다. 이게 알코올 5%거든요. 이거 술 잘 못 드시는 분들이 마시면 되게 좋거든요. 이거 사려고 그랬는데 없어서 깔라만시 샀어. 깔라만시 몇 도야 이거? 이거 좀 세. 아 몰라, 그냥 먹어. 어쨌든 깔라만시. 깔라만시. 아니 이거 150ml 두 잔 따르니까 이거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보이세요? 이거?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일단 뭐 너무 달리다가 <laughs> 죽으면 안 되니까 저 다음날 살아야 돼요. 지금 목요일이에요, 목요일. 제가 지금 혼자 이렇게 서울 와가지고 혼자 이렇게 살고 있는데 엄마가 많이 보고 싶네요. 엄마가 보고 싶어. 아, 물론 아빠도 보고 싶지. 그냥 마셔. 그냥 마셔. 일단 마시자. 저 엄마랑 통화하고 싶거든요. 근데 핸드폰으로 찍는 중이야. 일단 안 되겠어. 여러분들 좀 기분이 우울해졌기 때문에 하이볼 좀 마시겠습니다. 야, 술은 이래야지. 이거 치즈 굳으면 안 돼서 그냥 빨리 먹을게요.
아니, 제가 원래 술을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 술을 되게 오랜만에 먹는 거예요, 진짜. 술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같이 술을 먹을 친구가 없어. 친구가 없어. 자, 그럼 남은 거 깔라만시 원샷 갈게요. 기분 좋아. 제가 너무 막장으로 먹는다 이런 생각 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원래 술은 이렇게 먹어도 돼요. 원래 술은 이렇게 먹는 거야. 진짜로. 여러분 죄송합니다. 담배 한 대 좀 피울게요. 제가 피우는 담배는 S의 프로즌입니다. 술 마시면 아시죠? 술 마시면 담배 피우는 사람들끼리 담배 피우러 가잖아요. 나 그거 원래 비흡연자 때 존나 싫어했거든. 근데 이젠 내가 흡연자네? 한 잔 더 할게요. 요거 한번 따볼까요, 요거? 75ml. 남자는 원샷이지.
제가 오늘 소주를 3병 샀는데 당연하지만 제가 3병을 다 마실 수는 없어요. 제 주량은 소주 2병이거든요. 알아서 조절하겠습니다.
夜空を見上げ人浮き星を見たの。雨が降って嫌だとぼやいていた時にあなたが言ったこと今でも覚えてる。雨の後の夜空は綺麗に星が出る。それを考えると雨も好きになれるよねと。